야, 근데 진짜 유각도 시세가 님들 아직도 이게 맞습니까? 이미 가불기에 걸렸어요. 스마게는. 모두가 기믹 잘하는 그런 캐릭터를 원하시는 건가요? 야, 근데 진짜 우리 로사단 친구들은 진짜 부지런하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아침 일어나자마자 같이 버스 돌리자고 이렇게 날 불러가지고 지금 대체 골드를 얼마나 양산하는 거야 이거. <laughs> 근데 어쩌겠어. 로스트아크가 존내 비싼걸. 그냥 로스트아크가 졸래 비싸가지고 버스하지 않으면 도태되는 걸. 그냥 저도 솔직하게 그 로아 하면서 아, 좀 이거 접어야 되나? 좀 이 생각 들 때가 나도 뭐 아예 없던 건 아니거든? 금액적으로 부담이 그때 시즌 초에 너무 컸었어가지고 나는 로아가 시즌 초기와 진짜 이 선택이 진짜 맞았을까? 막상 이거를 즐기는 입장에서 진짜 맞나 싶다. 근데 그냥 비용적으로 너무 비싼 거죠. 이렇게 다캐리 게임을 권장하는 게임에서 야, 본캐에다가 이렇게 막 몇천만 원 쓰고 그 몇천만 원 쓴 캐릭 되게 오래 즐길 수 있으면 상관이 없거든? 근데 뭐 그게 아니잖아, 이게 게임이. 본캐에다가 돈 뭐 얼마를 박아도 어쨌든 플레이 타임은 부캐보다 짧은데. 야, 내가 이런 점에서는 진짜 온라인 게임, 그러니까 KRPG 진짜 싹 다 해본 게 진짜 경험적으로 도움 많이 된다? 나는 메이플, 던파, 로아, 와우, 매던 로아 4개를 전부 다 거의 엔드 컨텐츠까지 섭렵한 사람이야. 진짜 이거 다 한 사람 별로 없어. 아, 근데 오늘 좀 로스트아크 방향성에 대한 뭔가 로스트아크 지금 제대로 되고 있는지 좀 뭐 산악회가 접은 김에 이게 기폭제가 되긴 했는데 한번 막 얘기를 해보고 싶긴 했어. 스마게는 대체 뭘 원하는 건가? 스마게는 대체 어떤 기조로 게임을 만들어가고 있는 건가? 그냥 배럭 권장 라이트한 게임을 원하는 건지 아니면은 와우처럼 존나 빡세게 그 딱 레이드 하나 개빡세게 내가지고 막 모두에게 그 도전적인 의식을 주고 싶은 건지. 그러니까 그 스탠스가 확실하지가 않으니까 이 돈 쓰는 입장에서도 존나 열받긴 한단 말이지. 둘 다 하려고 한다고? 말이 되나? 돈은 돈대로 빨아먹고 시즌은 또 시즌대로 초기화하고 졸라 어려운 레이드는 내가지고 그걸 다 하고 싶다고? 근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요, 지금 로아는 배럭 권장 게임이거든요. 근데 너무 비쌉니다. 배럭 권장 게임이 이렇게 비싼 게임은 처음 봤어요. 사람들의 인식과 클리어할 수 있는 허들이랑 그런 걸 다 고려해봤을 때, 야, 진짜 부캐마다 팔겁작을 다 껴줄 수 있는 사람이 뭐 얼마나 될까? 님들 진짜 부캐마다 팔겁작 싹 다 껴줄 수 있으세요? 진짜 요즘 인권 레벨이 진짜 팔겁장인데 괜히 나이스단이 또 이렇게 어그로 끌었겠냐고.
나이스단을 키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나이스단이 많이 성행하는 거지. 지금 내 주변 친구들 보면 뭐 도화가 6개, 막 바드 3개, 아니면 뭐 본캐랑 같은 직업, 아니면 스카우터에다가 이제 본캐 보석 몰아주기. 나이스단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님들. 저는 나이스단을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오히려 게임을 현명하게 할 줄 아는 사람들이에요. 딱 하나 단점은 이거 있지. 게임의 재미가 떨어져. 아니 게임을 즐기려고 했는데 게임의 재미가 떨어지는 선택을 유저가 스스로 해야 돼. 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나이스단 해야겠다. 이거 안 하면 존나 도태되니까. 저는 이제 선발대 입장이라 여러분들의 입장을 제가 다 대변할 수 없으니까 님들의 공감대랑 저의 공감대랑 좀 많이 다를 거예요.
본캐 칭찬 놀리는 거 공감되긴 함. 내가 가장 많이 애정갖고 돌파이네. 정작 숫자는 본캐랑 똑같거나 오히려 짧으니
근데 그냥 나는 내가 이제 선발대 입장이잖아. 선발대 입장으로서 로스트아크가 그 레이드들이 순수하게 재밌었냐라고 물어보면은 와 진짜 잘 모르겠긴 해. 그러니까 레이드 출시할 때는 딱 재밌지. 레이드 출시해가지고 한 첫째 주, 두 번째 주까지 즐기는 거는 그래도 한 달 정도 즐기는 것까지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제 그 뒤가 문제야. 그 뒤가. 반복해가지고 그 재밌을 게임이 있냐고요. 그쵸? 없죠. 님들도 없는 거 아시죠? 이제 가면 갈수록 당연히 재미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근데 우리 이제 선발대 입장에서는 그거를 이제 즐기려고 몇 천만 원을 쓴 입장이야. 에스더 무기는 이제 엘라 엘라 안 가면은 죽이겠다고 협박해가지고 무조건 올렸고, 또 유각 안 읽으면은 졸라 뒤처지니까 또 그것도 읽어주고, 누칼? 칼로 찔렀어 이 새끼야. 에스더들한테는 진짜 칼로 찔렀다고. 안 하면 너 접으라고. 근데 야 봐봐.
플레이어랑 야스하는 거 내
저는 그냥 제가 선발대였으니까 선발대의 경험 그대로 그냥 말씀해 드릴게요. 저도 이제 어쨌든 퍼클런을 달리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로스트아크 진짜 좋아해가지고 어쨌든 계속 나는 퍼클을 하기 위한 스펙을 맞추려고 막 노력을 많이 했잖아. 그거를 다 즐기고 나서 한 2막까지 즐겼을 때 이게 몇 천만 원 질러가지고 즐기는 재미가 맞나? 이 생각은 난 무조건 하긴 했어. 야, 이거 몇 천 질렀으면은 오히려 딴 데서 더 훨씬 더 즐겁지 않았나? 좀 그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지. 왜냐면은 우리 하고 나서 결국에 우리가 한 거는 똑같이 베에카였거든.
딴 나라는
근데 골드는 더 필요하니까 결국에 접을 순 없어. 게임을 막 내가 이 반복하는 게 귀찮아가지고 접을 수 있는 구조는 아니야. 무조건 골드는 또 벌어야 돼. 제가 로아에서 지금도 버스를 돌리고 있는 입장으로서 딱 얘기를 하나 하자면요. 그 로아에서 선발대를 하려면 어차피 이 버스를 돌려서는 안 돼요. 현실에서 뭔가를 딴 걸 하고 있어야 돼. 이 로스트아크 하루 종일 버스 한다고 선발대 어차피 못해. 이거 종일 해봤자 어떻게 선발대 하는데. 현실 에포나 하러 가야지. 그 인게임 버스가 아니고 현실 에포나를 해야만 선발대를 갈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다고. 이번 3막도 그냥 레이드의 순수 재미만 보면은 그래도 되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은 했는데 이게 또 유저 전체로 보면은 그렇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요번에 막 여론 보면서 느껴지긴 하더라. 야, 근데 진짜 유각도 시세가 님들 아직도 이게 맞습니까? 나는 진짜 유각부터 시세 설계가 잘못됐다고 생각해. 그냥 사고 싶은 마음이 쏙 사라질 것 같은 이 가격. 내가 생각했을 때 로스트아크가 노잼인데, 그러니까 노잼으로 가고 있는데 못 접는 이유가 내가 봤을 때 이 아이템 시세에 나는 영향이 꽤 있다고 커.
직장인들이 빨리 내서 죽어가요.
난 아이템 시세가 많은 유저들의 그 기분을 굉장히 상하고 있다고 생각해. 이 엄청난 매몰 비용. 야, 결국에 이제 난이도가 슬슬 어려워지기 시작한 게 2막부터였잖아요. 지금 이제 3막 같은 경우에는 뭐 1, 2관문은 그냥 깰 수 있다고 쳐. 이제 3관 같은 경우가 진짜 어지간한 스펙이 아니고서는 좀 그래도 깨기 진짜 어렵게 나오기를 했어요. 제가 체감했을 땐 그래요. 왜냐면 제가 지금 두 번 깼잖아요. 두 번 클리어를 하고 부캐팟을 갔는데 그 포셔사랑단 부캐팟, 그 파티가 이제 유각 풀 파티였거든. 좀 생각보다 스펙 높은 그 부캐들도 꽤 있었지. 요거지, 요거.
천막 파충에 뭐 할까?
요렇게 갔는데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었어.
게임 예티 수준입니다.
이제는 유각이 없으면 잘 안 껴주는 시대가 온단 소리야. 이제 3관 같은 경우는 야, 유각 없이 여기로 왔다고? 이러면 이제 슬슬 거절하기 시작한다 이거지. 카드도 못해도 지금 한 24각을 요구할 거고, 보석도 당연하지만 8겁작을 요구할 거고, 8겁작에다가 뭐 주력기는 좀 더 높길 바라겠지.
카멘사바 출몰 너프 안 한 이유가 이거 같기도 함. 먹은 만큼 푸세매라 이거.
심지어 지금 try 초반이잖아요. try 초반에는 더 높은 허들을 요구해요. 그래야 조금이나마 더 편하잖아요. 완전 땅랩으로 가면은 그냥 졸라 헬팟 게 눈에 보이잖아요. 그냥 난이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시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고. 아드레날린 이거 20권이면 얼마냐? 이거 지금 시세로 치면은 이것도 지금 한 700만 거리에요. 그 메이저 각인 5개 한번 봐볼까? 내가 뭐 3열 캐릭 키우고 있는 사람이라고 치고 메이저 각인 딱 5개 봐볼게. 2100. <laughs> 야, 지금이 2200이지 이거 2주 전에는 더 비쌌다는 거잖아.
저거.
대한민국 이제 평범한 사람들이 1,000만 원짜리 취미를 대중적으로 즐길 수 있을까요? 나는 없다고 생각해. 당연히 누군가는 돈 졸라 많은 사람 있어요. 진짜 돈 졸라 많은 사람은 당연히 아 뭐 1,000만 원도 아 즐겼다 하고 그냥 나가버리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그럴 수 있는 사람이 대체 어디 있냐고. 지금 저요? 저도 아니에요. 저도 이 돈 지르고는 아 즐겼다 할 수 없어요.
나 좋은 돈 1,000만 원 드는데 8년째
지금 얘기하는 거는 일단 지금 유각만 이 가격인 거고요. 그거 외에 이제 아이템 강화 비용, 액세서리 비용, 팔찌 비용, 보석 비용, 심지어 보석이랑 액세서리랑 팔찌는 캐릭별로 해줘야 돼. 이걸 캐릭별로 해줘야 된다고. 근데 내가 만약에 타대, 헤드, 백 어택 따로따로 키웠으면, 아니면은 내 6개 캐릭터 라인업에 서포터도 있고 딜러도 있으면은 서포터용 유각도 따로 있고 딜러용 유각 따로 있고, 또 거기서 예둔 필요한 애 따로 있고 질증 필요한 애 따로 있고 돌대 필요한 애 따로 있고 또 다 이래야 돼. 이러니까 금액적인 부담이 너무 커서 나이스다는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러니까 금액적인 부담이 너무 커서 버스 파티도 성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버스를 돌리는 거 진짜 귀찮고 싫은데도 이 골드가 필요하다라는 이 사람의 감정이 너무 크니까 안 돌리던 사람도 돌리고 있어. 분명히. 안 돌리고 있던 사람도 돌리고 있어. 그럼 이쯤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아, 나도 그냥 1640 양산해서 1640에서 골드만 캐자. 넷플릭스 구경하면서 그냥 캐릭터 잠수 태워두고 골드나 캐고 있자. 지금 제가 말한 거에서 순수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포인트는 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봤을 때 지금 들어온 뉴비들은 오히려 즐길만 해요. 지금 들어온 뉴비들은 들어와가지고 싱글로 카멘 잡고 뿌듯하고, 싱글로 막 에키드나 잡고 뿌듯하고, 스스로 즐긴 유저들은 내가 봤을 때 지금 되게 재밌을 거야. 왜냐면 뭔가 내가 계속 해 나갈 수 있는 게 있거든. 근데 이제 어디서 막혀? 바로 그냥 1640에서 막히는 거지. 이제 1640 와가지고 파티풀로 가고 이제 60 찍고 또 이제 뭐 어떻게든 뭐 겨우겨우 또 60을 찍었다고 쳐. 근데 60에서 최소 필요한 스펙은 결국 7겁작 다시 해가지고 이제 유각이랑 뭐 이런 거 어쨌든 다 읽어야 좀 더 올라갈 수 있고, 뭐 유각은 이제 뭐 한 90부터 필요하다고 쳐. 근데 그런 거 감안해도 이제 또 악세 맞추는데 골드, 뭐 맞추는데 골드. 그냥 이 게임은 들어가는 비용이 그냥 너무 많아. 부캐 양산 게임으로는 그냥 너무 비싼 게임이야. 이것만큼은 내 의견을 굽힐 생각이 없어. 이미 가불기에 걸렸어요, 스마게는. 이제 와서 유각과 뭐 보석 개수를 마구 풀자니 기존에 돈 쓴 이 고객들이 다 박탈감 느끼고 나갈 거니까. 그래서 돈을 졸라 많이 쓴 선발대 입장에서 이 돈 쓰고 게임이 재밌니? 라고 했을 때 그냥 우리 골드 버는 그냥 골드 캐는 그냥 골드 광산 하고 있다니까요. 님들이나 저나 지금 똑같아요. 1640이나 우리나 그냥 똑같이 그냥 골드 광산 하고 있어요. 뭐 컨텐츠가 있어야지. 에기르가 막 무슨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킬 만큼 뭐 패턴이 어려워? 그냥 허수아비 마냥 막 이렇게 패고 있으면 에기르가 뒤지잖아. 베히모스도 마찬가지고. 이러다가 펠 퍼먹이면 된다고? 야, 헬 같은 컨텐츠? 지금 나와봤자 뭐해. 이미 졸라 뒤처졌는데. 지금 누가 발탄을 가? 누가 에키드나를 가고? 누가 거길 가서 배우려고 해? 심지어 여기 헬 세팅 이거 어떤지 아세요? 저 이거 세팅 하잖아요? 아직도 겁작이고, 아직도 이 멸홍이고 스킬이 없어요. 초각 스킬이 없어요. 초각 스킬이. 초각성기도 없고 플레이 체감도 너무 달라요. 이게 플레이 체감이 너무 달라가지고 이거를 맞출 수가 없어요. 이거 다 찍잖아요? 여기 아랫줄 찍지도 못해요. 여기 아랫줄 못 찍게 해놨어. 그러면 야, 문가 찍은 애들이랑 문가 안 찍은 애들이랑 플레이 체감이 얼마나 다른데. 입타도 입타를 찍어야지 내가 패턴을 피하고 뭐 때린다 이런 감을 알고, 마용도 찍어야지 내가 mana가 어떻게 부족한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 막 요런 거 체크를 하는데 이게 의미가 없어졌다니까? 여기도 이거 제일 아래를 못 찍어. 이게 뭐 반쪽짜리 헬인데 이걸 누가 즐기러 가겠냐고요. 이미 헬 컨텐츠도 지금 놔버렸잖아. 그렇다고 막 최신 레이드 뭐 에기르 헬이나 아브렐슈드 헬 아니면은 심지어 요번에 산막에 나온 헬 뭐 요런 거 출시할 거냐고. 그것도 아니잖아. 내봤자 뭐 사람들이 못 즐길 것도 알고. 조금은 혼나긴 해야 된다고 생각해. 좀 더 유저들의 마음을 대변했으면 좋겠다. 아니 그래도 소통으로 뜬 게임이 소통은, 근데 요즘은 소통도 옆 동네가 더 잘하는 것 같긴 해. 지난번 로아온 때도 뭔가 가려운 데를 긁어주질 않더라고. 그때도 유저들의 포커스는 뭐 이거 지금 로스트아크가 너무 버스판이 되고 있고 뭔가 할 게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로아하는 상에 망하기만 하는 사람은 없어.
이게 건강한 게임인가요?
잘하라고 회초리 드는 거지.
보호자도 뭐 건강한 거 맞나요?
크크크.
뭐 아니면은 신규 유저의 뭐 이탈률은 뭐 어느 정도 됐고 뭐 이런 데이터적인 걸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분명히 하고 있었을 텐데, 밸런스 진짜 잘 맞아지고 있는지 아니면 유저 이탈은 어떤지 뭐 이런 거 체크해주면 안 되나요?
여기는 지금 하차하고 하고 있는 거라고 진심이어야지.
그런 거 분명히 물어보고 싶었을 거거든.
이응.
내가 밸런스 관련으로는 그냥 딱 제가 체험한 것만 얘기 드릴게요. 제가 지금 하드를 이 창술사랑 슬레이어 요 두 개로 갔다 왔어요. 근데 이 체감률이 <laughs> 진짜 너무 달라요. 이게 원래 로아 밸런스라는 게 그냥 진짜 단순하게 생각해봐. 창술사는 파티에 기여할 수 있는 게 졸라 많아. 무력화도 기여해, 파괴도 기여해, 카운터도 전부 다 기여해 줄 수 있어. 제가 봤을 때 좀 흔히 말하는 이제 진짜 만능, 지금의 창술사 그냥 완전 꽉 찬 육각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근데 슬레이어 보세요. 카운터도 아덴 채우느라 못 써. 파괴도 이미 그 전에 사이클 굴려놨으면 쿨 개길어서 쓰지도 못해. 만약에 쓰면 딜은 날아가. 그러면 벌써 카운터, 무력, 파괴. 무력이 그나마 해줄 수 있다면 해줄 수 있는 것 같은데 그거 제외하고 그냥 얘는 파티에 뭔가 기믹적인 부분에서 기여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아무것도 없으면은 그럼 딜이라도 달라고. 내가 해줘 캐릭인 거 알겠어. 그러면 딜이라도 졸라 세야 돼 진짜. 그러면 이제 저랑 비슷한 스펙에 만약에 처단자 슬레이어가 있었으면은 그 처단자 슬레이어는 무조건 MVP에 뜰 정도로 창술사 DPS 족가라식으로 그냥 더 세져야 맞는 밸런스.
내 소중한 캐릭터 이렇게 패치해줘임.
그래야 슬레이어를 키우지. 그래야 창술을 키우고. 근데 지금 이렇게 두 개 비교해 두고 나면은 누가 처단자를 추천하겠냐고. 누가 슬레를 추천하고. 지금 당장으로 봤을 때 슬레랑 창술 추천해주세요 하면은 누가 슬레이어 추천할 수 있는데. 님들 밸런스라는 게요, 모두가 util 좋고 모두가 파괴 좋고 모두가 기믹 잘하는 그런 캐릭터를 원하시는 건가요? 저는 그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건 진짜 아니라고 생각해요. 야, 얘 util기 구리니까 야, 얘도 util기 다 주자. 이러면 진짜 그거는 캐릭 간의 특색이 그냥 완전 다 사라진다 생각하거든요. 누군가는 그래도 딜의 강점이 있고 누군가는 util적인 거에 강점이 있고 이런 식으로 가야지. 누가 딜 포기하고 util만 하고 싶냐고요. 그치?
그렇게 해봐야 창에서 단열다는 거임.
근데 누군가는 그 딜 잘 나오는 애에 살짝 요 정도만 돼도 난 그래도 util을 선택할래를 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 그걸 조율하는 게 스마게인 거예요. 그걸 조율하는 게. 나는 딜만 원하지 않아. 나는 그래도 조금 편한 게 있어야 돼. 그 격차가 크면은 당연히 와, 너 그거 왜 하냐? 이게 되겠지만 그거를 조절하는 게 스마게가 해야 될 일이라고요. 근데 저는 딱 그 생각 드는 것 같아요. 로아가 계속 이런 기조로만 레이드를 내면은 진짜 유저들 이탈 꽤 생길 것 같아요. 진짜 이런 기조로만 계속 레이드를 내면은 사람들이 이제 피곤해서 죽어버릴지도 몰라. 야, 로아 하기 너무 피곤하다. 그냥 방향성을 확실하게 잡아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성취감이 없는 게 제일 크다? 나도 저거는 조금 공감. 뭔가 도전적인 거가 좀 적긴 하지. 로아가 진짜 도전적인 게 되게 적어. 명예보상을 막 엄청 챙겨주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뭐 명예를 챙겨주냐, 뭐 보상을 많이 챙겨주냐 하면은 그것도 아니고, 이제 도전적인 거는 이제 몇 개월마다 한 번 나오는데 그 몇 개월마다 한 번 나오는 게 딱 그것만 보고 가자니. 아니 그 로아가 레이드 진짜 잘 만들어. 아 이건 확실해. 그러니까 사람들이 했지. 레이드가 진짜 개노잼입니다라고 얘기할 사람은 별로 없어. 그러니까 나는 진짜 나도 중상위권, 그러니까 로아를 기존에 즐기고 있던 사람들은 지금 로아 진짜 심심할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정확히는 지루할 것 같아. 접고 싶어도 접을 수 없는 상태. 접고 싶은데 접을 수 없는 상태가 맞아. 뭔가 지금까지 내가 한 메모리 너무 커가지고 야 지금 접자니 지금까지 한 게 너무 아깝고, 근데 그렇다고 계속 하자니 일주일 내내 고생해서 아드 한 장 읽고, 그러면서 이제 아 또 부캐 강화는 어떻게 다 하지? 부캐 강화도 또 해야 되고 얘네들도 레벨 올려줘야 되고 보석은 또 언제 맞추고 이러니까 지금 머리 터지지. 쉬고 오자 불가능이지. 쉬고 오면 그냥 로아 접는 거야. 쉬고 오자의 선택지는 그냥 로아를 접는다는 선택지랑 똑같은 거예요. 로아가 과연 이 유저들의 이탈을 막을 수 있을까? 나 진짜 이거 너무 궁금해. 종막을 기점으로 진짜 유저들의 그 이탈률이 엄청 클 것 같은데.